어제가 설날이었는데 어떻게 떡국들 좀 자셨습니까? <laughs> 아, 사실 예전 같으면은 저는 떡국을 안 먹었을 거예요. 안 먹었는데, 예, 왜냐하면 떡국을 먹으면 뭘 먹죠? 나이를 먹죠. <laughs> 나이 안 먹으려고, 예, 난 떡국 안 먹어. 아, 그랬는데 올해부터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어요. 예, 작년인가 올해부터 우리나라도 이제, 예, 무슨 나이로 세죠? 만 나이로 나이를 세기로 했기 때문에 사실 이제 뭐 떡국 먹는 거는 나이를 먹는 거랑 이제 상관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사실 세상에 나이 먹는 거 어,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죠. 어, 나이 먹는 거 좋아했던 때가 저도 잠깐 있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인가? 그때 그 서울 단성사에서 어, 겨울여자라는 영화를 했는데 <laughs> 그게 미성년자 입장 불가라서 보고 싶었는데 말이죠. 볼 수가 없고 나도 빨리 나이 먹어서 미성년자 입장 불가 영화를 봐야 되겠다. <laughs> 어, 그때는 빨리 나이가 먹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근데 그 이후로는 뭐 나이 먹는 게 에, 좋았던 적은 없던 것 같아요. 특히 아마 나이가 먹을수록 연세가 있을수록 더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이를 먹지 않는다. 나이를 먹지 않고 다른 것을 먹는다. 오늘 본문은 예전 설날에 드렸던 같은 본문이에요. 내용은 물론 다르지만 여러분께 드리는 교훈은 똑같습니다. 설날이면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주제입니다. 내 나이가 얼마냐? 내 나이가 얼마냐? 이 물음 앞에서 나는 뭘 먹었는가? 나이를 먹었는가? 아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는 나이를 먹지 않고 지혜를 먹고, 나이를 먹지 않고 은혜를 먹고, 나이를 먹지 않고 소망을 먹는다 가르쳐줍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 믿는 우리는 나이를 먹지 않고 지혜를 먹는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어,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바로는 애굽의 왕을 말해요. 아, 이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돼가지고 이제 죽은 줄 알았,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살아서 총리가 돼가지고 아버지와 그 가족이 다 애굽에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요셉이 섬기는 그 바로 왕 앞에 인사를 하는데 그 바로가 왕이 뜬금없이 이렇게 묻잖아요. 야곱에게 네 나이가 얼마냐? 네 나이가 얼마냐? 그러자 야곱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나그네 길 세월이 백삼십 년이다. 백삼십 세라는 거죠. 그리고 말하기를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중요한 말이 두 가지가 나오죠. 하나는 내 인생은 나그네 길이었고 또 험악한 세월이었다. 험악한 세월이었다.
사실 지금이니까 야곱이 이렇게 대답을 하지, 야곱은 원래 이런 마음으로 살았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나그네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잠깐 살다 가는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냐? 천년만년 이 땅에 살면서 성공과 출세를 위해 악착같이 악착같이 몸부림치며 살았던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이에요. 사람이 주로 욕심내는 게 세 가지죠. 하나는 명예, 명예. 또 하나는 어떤 이성, 여자, 남자, 뭐. 그리고 또 하나가 돈이죠. 돈. 근데 야곱은 이 세 가지를 평생 추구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자기가 동생인데 형의 장자권, 그게 말하자면 명분이고 명예죠. 그거를 어떻게 했어요? 뺏기 위해서 아버지랑 형을 속였어요. 그리고 또 사랑하는 여자 라헬을 얻기 위해서 칠 년에다가 더해서 칠 년, 십사 년을 무려 일을 했죠. 하순, 하인처럼, 머슴처럼 일을 했죠. 그 장인에게. 그리고 돈을 얻기 위해서 물질적인 욕심 때문에 그 삼촌 라반과 재산 분쟁을 겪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평생 명예와 여자와 돈을 얻기 위해서 살았는데 그 과정이 정직했느냐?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야말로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이거였어요. 거짓말도 많이, 많이 하고 사기도 많이 치고 악착하고 비정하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누구예요? 야곱이에요. 야곱이. 정말 생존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출세하기 위해서 정말 몸부림쳤던 사람이 바로 야곱이에요. 그런데 그가 지금 자기 인생을 뭐라고 그래요? 나그네 길이다. 험악한 세월이었다. 그건 한마디로 뭐예요? 내가 그렇게 악착같이 살았지만 다 덧없는 짓이었다. 그 고백입니다. 그 고백. 그리고 이게 뭐예요? 이 깨달음이 뭐예요? 이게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 사람은 말이죠, 어, 경험해봐야 압니다. 그 애기한테, 아이, 아이한테 그 난로가 뜨거우니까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그래도 정신 못 차려요. 가다가 약간 뜨거운 거 약간 먹자. 아, 뜨거워 한번 경험하면 가요, 안 가요? 다시. <laughs> 사람이라는 건 아무리 누가 말을 해줘도 본인이 겪어야 깨닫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그렇게 공부해라, 공부해라, 공부 안 했잖아. 근데 나이 먹으면 깨닫죠. 아, 공부할 걸. 사람이라는 존재가 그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나이 먹고 예수, 나이 먹은 게 예수 믿는 사람한테는 결코 헛되지가 않은 겁니다. 그만큼 깨달은 것이고, 그만큼 성숙한 것이고, 그만큼 성화된 거예요. 내가 실패하고 부끄럽고 실패한 일을 겪었습니까? 그만큼 나는 더 성숙해진 거예요. 왜? 깨달음이 생겼으니까.
제가 언젠가 <clears throat> 음식점에서 밥을 먹고 나오는데 막 나오는데 누가 내 차 앞에다 차를 대요. 그래서 아, 이 차 좀 빼주세요 그랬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나보다 한참 젊은 사람인데 혼자 막 투덜투덜하고 막 굉장히 기분 나쁜 표정으로 차를 빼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당황하면 나도 기분이 나빴죠. 아니, 차 빼달라는데 왜 저렇게 짜증을 내고 기분 나쁘게 뭐 쫑얼쫑얼거리지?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운전하고 돌아오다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혹시, 혹시 내가 좀 차를 빼달라고 말했던 말투가 기분 나빴나? 나 혼자 생각하는 거야, 그냥. 그날 좀 더운 여름이어서 햇볕이 따가워서 인상을 쓰면서 말을 했을 사람이 오해를 했나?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나 혼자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 좀 창피하더라고요. 창피해. 야, 내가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는데 또 교회도 다니는데 심지어 목사인데 상대방이 오해하지 않게 좀 부드럽게 말할까요? 내가 인상을 쓰면 인상을 썼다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그렇게 느껴졌을까? 웃으면서 차 좀 빼주시겠습니까? 뭐 이렇게 <laughs> 실례합니다. 차 좀 빼주시겠습니까? 뭐 이렇게 좀 더 정중하고 좀 더 부드럽고 웃으면서 얘기했으면 좋았을 것을 한 좀 부끄러움이 있었어요. 부끄러움이. 혼자 그냥 나 혼자. 그래서 그때부터 가급적이면 뭐 차를 빼달라고 말할 때라든가 어디 식당에 가서라든가 극장에 가서 좀 더 정중하고 부드럽고 예의 있게 말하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 제가 왜 그런 겁니까? 한번 경험했으니까. 부끄럽다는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치려고 노력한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지혜입니다. 이게 지혜예요. 여러분, 우린 다 완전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완전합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완전한 신자 아니고요. 완전한 부모 못 되고요. 완벽한 남편이나 완벽한 아내가 못 됩니다. 사실. 다 부족합니다. 흠이 있습니다. 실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그때마다 아, 부끄럽다. 아, 후회된다. 라고 깨닫는다면 나는 그것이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지혜예요. 야곱처럼 욕심부리다가 한 대 맞고 정신 차리는 겁니다. 그럼 그게 지혜예요. 아, 내가 욕심이 많았구나. 내가 아직도 정신이 못 차렸구나. 그거 깨달으면서 어떻게 됩니까? 지혜 중에 지혜이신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어, 설을 맞아서 아휴, 나는 뭐 한 것도 없이 나이만 한 살 먹었네. 아휴, 뭐, 뭐 이렇게 안 좋은 일도 있고 좋지 못한 일도 있고 실패한 일도 있고 아휴, 뭐 한 것도 없이 나이만 한 살 넘어갔네. 이렇게 우울한 생각 갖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아하, 내가 한 살만큼 뭘 더 먹었다? 지혜를 먹었다. 한 살만큼 지혜를 먹었다. 내가 한 살만큼 인생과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게 되었다. 생각하시고요. 지혜 중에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는 명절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 믿는 우리는 나이를 먹지 않고 은혜를 먹습니다. 은혜. 우리가 방금 본 것처럼 야곱은 아주 험악한 세월을 살았어요. 고생고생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걸 잘 생각해 보세요. 야곱이 그렇게 험악한 세월을 사, 살고 난 뒤에 여기 서 있다는 건 뭐냐면, 그동안 그 수많은 험악한 세월, 많은 어떤 위기, 사건, 사고, 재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야곱을 어떻게 한 거예요? 그렇죠. 도와주신 거예요. 지켜주신 거예요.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그 말은 뭐냐? 험악한 세월을 사는 만큼 하나님의 은혜는 그만큼 더 컸다 작았다? 컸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순탄하게 산 사람보다 많은 사건과 슬픔과 고통이 있었던 사람이 사실 더 많은 은혜를 경험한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 아까 말했잖아요. 그는 그 명예를 위해서, 명분을 위해서 장자권 뺏으려고 아버지랑 형을 속였어요. 그래서 가로챘어요. 하지만 어떻게 됐어요? 결국 집을 도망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집을 떠나 그 광야에서 노숙을 하면서 얼마나 외롭고 고독하고 슬펐겠어요. 근데 그때 누가 나타났어요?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사다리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주셨어요. 위로해 주셨어요. 야곱아, 내가 너 함께 할게. 다시 말하면 그는 그 슬픔 또 어떤 후회, 자기도 어떤 후회가 있었겠죠. 형 아버지 속였으니까 내가 괜히 그랬나? 뭐 이런 착잡한 마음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은혜죠. 그게 은혜예요. 또 그는 도망가서 라반 삼촌 댁에서 일하는데 이 또 라반 삼촌이 또 걸작이야. 야곱보다 더하면 되지 못하지 않은 그런 악당이야. 그러니까 악당이 악당을 만난 거야. 사기꾼이 사기꾼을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라반 삼촌이 야곱을 계속해서 일시켜 먹자. 아까 말한 것처럼 자기 딸 라헬을 미끼로 칠 년 공짜로 일하게 하고 또 칠 년 더 일하면 주겠다 하고, 어? 자기 큰딸을 살짝 보낸 다음에 내 둘째 딸 얻으려면 칠 년 더 일해 막 이런 말도 아닌 그 아버지 같지 않은 아버지죠. 야곱 못지않게 악당이 라반이에요. 근데 그 라반 밑에서 일하면서 품삯을 다 빼앗길 위기에 처했을 때 그때도 하나님이 야곱을 도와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말도 안 되는 뭐 송아지를 낳는데 얼룩이냐 뭐 점박이냐 뭐 그 사건을 통해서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야곱이 품삯을 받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은혜죠. 이것도 은혜예요. 그는 사랑하는 라헬과 결혼하려고 하다 보니 그 라반의 삼촌에 말려가지고 무려 네 명의 여자와 <laughs> 결혼을 하게 됩니다.
예? 행복했을까요? 아, 행복할 리가 있겠습니까? 네 여자랑 살려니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 사이에서. 요즘에 그 엠지세대인지 젊은 세대들이 결혼을 안 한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보면 참 지혜로운 거예요, 그게. 얼마나 편해요, <laughs> 그 사이가. <laughs> 야곱은 네 명이나 사니까요. 너무너무 힘들었죠. 그 네 명이 서로 막 남편 사랑 쟁취하려고 그래서 아들 낳기 경쟁을 한 거 아니에요. 서로 아들, 그래서 열두 명이나 낳았죠. 힘들었죠. 근데 결국 어떻게 했어요? 그 열두 명이 이스라엘의 족장이 되고 이스라엘의 민족을 형성하는 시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고난이었지만 결국 뭐예요? 이것도 은혜죠. 이것도 은혜. 오늘 이야기도 그래요. 오늘 이야기도 아버지인 야곱이 자기가 아버지 노릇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어떻게 된 거예요? 형제들이 자기 사랑했던 요셉을 죽인 거 아니에요. 아버지 노릇을 못해서. 그래서 요셉이 애굽까지 팔려간 거고. 근데 어떻게 했어요? 그 애굽에서 총리가 돼가지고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야곱과 그의 가족이 이스라엘의 흉년이 들어가지고 굶어 죽게 되었는데 그 야, 요셉 때문에 지금 살아나게 된 거 아니에요. 애굽으로 와서. 그러니까 이것도 뭐예요? 이것도 은혜예요. 이것도. 여러분, 야곱은 항상 잘못을 저지르면 누가 수습한 거예요? 하나님이 수습한 거예요. 하나님. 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 다 그렇지 않지만 혹시 여러분 잘못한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올해 잘 수습해 주시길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이 항상 수습해 주셨어요. 요셉은 항상 나쁜 선택을 하면 하나님을 항상 좋은 결과로 바꿔주셨어요. 이 일도 여러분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이 항상 바꿔주셨어요. 그러므로 야곱이 지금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건 거꾸로 하면 어떤 간증이에요? 하나님이 그만큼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라는 간증이에요. 인생은 험악한 세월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티며 살아오게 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다. 나는 설을 맞아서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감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래요. 로마서 오 장 십 절 봅시다. 시작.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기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아, 이 말이 참 놀라운 말이에요. 옛날에 무슨 영화 박신양 나오고 무슨 최진실 나왔나? 아무튼 뭐 그런, 아니 그 영화 아닌가? 아무튼 무슨 박신양이 깡패 조폭인데 아무튼 뭐 사랑에 빠진 그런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갑자기 걔가 그러더라고요. 그 악당인데 죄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칩니다. <laughs> 드라마에서 저게 나오네. 근데 참 유명한 거예요. 근데 이 말이 정말 공감받을 때가 많아요. 죄가 더한 곳에 뭐가 넘친다고요? 은혜가 더욱 넘친다. 이걸 거꾸로 여러 가지로 적용할 수 있어요. 병이 더한 곳에 하나님의 치유가 넘친다.
아픔이 더한 곳에 하나님의 위로가 더욱 넘친다. 실패가 더한 곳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더욱 넘친다. 고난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구원이 더욱 넘친다. 여러분, 나는 이런 일이 올해 여러분에게 있길 축복합니다. 험악한 세월이라는 것은 뒤집어 보면 은혜예요. 어느 날 호숫가에서 물고기와 곰 한 마리가 대화를 나누고 있었대요. 네, 어떻게 물고기와 곰이 대화를 나눌까? 한국말로 했는지 영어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대화를 했어요. 곰이 물고기에게 말했답니다. 야, 너 물을 알아? 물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 물이 없으면 땅이 메말라가지고 모든 생물이 다 죽는 거야. 그랬대요. 그러니까 물고기가 그런 말을 처음 들었나 깜짝 놀라가지고 겁에 질려가지고, 야, 그렇게 뭐가 중요하다? 물이 중요하구나. 물이 어디 있을까? 물을 찾아보자. 그래도 자기가 살던 호수를 막 다니면서 물이 어딨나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큰 강까지 헤엄쳐가지고 여기는 물이 있나? 여기도 못 본 것 같아. 그래서 더 큰 바다로 가가지고 도대체 곰이 말한 물이 어디 있나 막 찾아다니는데 못 찾다가 어떤 나이 지긋이, 지긋이 드신 노인 물고기를 만나가지고 물었어요. 할아버지, 어? 물이 그렇게 중요하다는데 물이 어디 있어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웃으면서 그러더랍니다. 야, 네가 지금 사는 이곳이 바로 물이야. 네가 지금 물 가운데 있는 거야. 그랬대요. 이게 무슨 말이죠? 우리는 물고기, 물이 물고기, 아니, 물고기가 물속에서 살면서 물의 은혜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데 정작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요. 마치 공기를 우리가 마실 때 의식해요? 의식하지 못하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목회하면서 보면요, 세상에서 제일 불쌍하고 참 뭐라고 말할까요? 참 답답한 분이 어떤 분이냐? 나이 먹을수록 그 입에 원망과 불평과 신세한탄이 많아지는 사람. 참 불쌍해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막 불평과 원망이 많고, 아유, 나 이렇게 다 늙어가는데 나는 왜 신, 신세한탄 많이 하는 사람들. 물론 나이 먹는 건 힘들고 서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가는 인생길이에요. 그걸 담담히 받아들일 줄 아는 게 그게 지혜예요, 지혜. 그리고 그 속에서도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나이 먹을수록 남과 비교하면서, 아이고 누구 자식은 뭐 부모님께 뭐 이번에 설 때 뭐 뭐를 가져왔는데 <laughs> 이러면서 아니 누구는 나와 갑, 갑인데 저렇게 건강해가지고 사방팔방 돌아다니고 뭐 해외여행도 다니는데 나는 이거 뭐 몸이 아파가지고 뭐 어? 이렇게 신세한탄하면서 지내면 그 사람은 불쌍한 인생입니까? 행복한 인생입니까? 불쌍한 인생이에요. 정말 자기 자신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생각하면서 사는 건 불쌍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먼 훗날 우리 자녀들이 부모들을 이렇게 설날로 모여서 부모들을 생각할 때, 할아버지 할머니 생각할 때, 아휴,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맨날 신세한탄만 하다 가셨어. <laughs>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는 맨날 투덜거리다가 그냥 가셨어. 아, 난 여러분은 그런 말 듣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불쌍한 겁니까, 인생이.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은 항상, 항상, 특히 자녀들 있으면, 야, 감사하다, 고맙다, 아유, 됐다, 너무나 좋다, 훌륭하다. 나는 서양 사람들한테 배우는 게 그거예요. 그 사람들은 가, 이, 참 이, 긍정적이야. 예를, 예를 들어서 날씨가 좀 좋은 날 있잖아요. 우리 같으면 그냥 아, 날씨가 좋아. 그런데 그 사람들 그레이트, 러블리 뭐 아무튼 이렇게까지 좋아해야 돼, 날씨 좋은 거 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무슨 예약을 했는데 예약이 됐습니다. 그럼 우리 같으면 아, 예약 됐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예약이 됐으니까 어 그레이트, 뭐 러블리 뭐, 뭐 굉장히 그래요. 근데 나는 그걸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자녀들이 있을 때 어디서나 항상 어우 너무 좋다, 감사하다, 야 훌륭하다, 됐어 됐어 이렇게 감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은혜를 아는 사람이에요. 난 나이, 우리는 나이를 먹는 게 아니라 뭘 먹는다? 은혜를 먹는다. 지난해를 돌아보며 새해를 맞으면 아, 모든 게 은혜구나. 부모님의 은혜, 자식의 은혜, 직장과 일터의 은혜, 일할 수 있으니까 또 은혜, 또 어, 교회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야, 모든 게 은혜야. 지난 하나도 참 이 은혜가 없었으면 내가 못 견뎠을 거야 라고 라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마지막에 예수 믿는 우리는 나이를 먹지 않고 소망을 먹습니다. 구절 봅시다. 아까 우리가 봤죠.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이 됐습니다. 내 나그네 길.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우리 인생길을 뭘로 많이 비유합니까? 나그네라고 비유해요. 나그네. 그 말은 뭐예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이 세상 우리 집이 아니다. 우리의 집은 저 천국에 있다. 하늘에 있다. 영원한 집이 있다. 우리는 잠시 세상에 천상병 시인의 표현에 의하면 소풍 나온 거다. 그거예요. 뭐 나그네 길이라고 말하니까 좀 쓸쓸해 보이지만 소풍 나왔다고 생각하면 또 괜찮잖아요. 예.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면서 왜 실망하고 절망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신세 한탄합니까? 이 인생이 전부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요. 야, 한 번 사는 인생 나도 뭐 누구처럼 뭐 어떻게 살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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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렇지. 정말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정말 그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저 천국에 더 나은 세상이 있다는 것, 나의 영원한 집이 있다는 걸 믿는다면 우린, 우린 어떤 세월 가는 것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고 흔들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가 믿음이 정말 있다면, 천국 소망이 있다면 나이를 먹는다는 건 우울하고 슬픈 일이 아니에요. 기쁜 일이에요. 우리가 자주 좋아하는 찬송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거기 보면 삼 절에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머지않네. 그랬어요. 사실은 믿음이 있다면 나이를 먹는 게 축복입니다. 왜? 이 눈물도 고통도 한수도 없는 천국에 가서, 그리고 그리운 부모님, 먼저 간 형제, 교우, 가족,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날 소망이 있으니까. 그뿐 아니에요. 영혼에 대한 소망이기 때문에 우리 이 땅에 살면서도 좀 힘들고 어려워도 절망하지 않는 겁니다. 왜? 죽음을 이기는 소망이 우리에겐 있으니까. 여러분 새해 그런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게 축복합니다. 야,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실 거야. 한 문이 닫히면 더 좋은 문을 하나님이 열어주실 거야. 그래야 우리 영쌤 좋아. 열어주실 거야. 응? 더 만남, 더 좋은 만남과 더 복된 기회를 하나님이 새해에는 많이 많이 만들어 주실 거야. 항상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요. 여러분 탈무드에 이런 유명한 이야기가 있잖아요. 어, 어떤 아버지 아들이 사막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가 아주 기진맥진하고 이제 목이 타서 이제 거의 막 죽을 정도 돼가지고 막 막바지 이제 더 이상 못 참을 정도로 비틀비틀 아슬아슬 걸어가고 있는데 그들이 막 쓰러지려고 하는데 그 앞에 무덤이 쫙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놀라가지고 막 울부짖으면 아버지 이제 우리 끝났어요. 이제 죽었어요. 아마 저 사람도 우리처럼 여기까지 참고 참고 견디다가 결국 다 죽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무덤 있는 것 같아요. 막, 아이고 아버지 막 울고 불고 하니까 아버지가 뭐라 그래요? 아니야 얘야, 여기 무덤이 있다는 건 이 근처에 마을이 있다는 증거 아니냐? 우리 조금 더 힘을 내보자. 조금 더 걸어가 보자. 아, 그래서 힘을 내서 살았대요. 네. 여러분 똑같이 무덤을 보고도 아들은 아이고 이게 이제 우리도 이제 우리도 죽겠어요 했지만 그 지혜로운 아버지는 어떻게 했어요? 아니야, 무덤이 있다는 건 여기 마을이 있다는 거야 하고 살아났다는 거죠. 나는 항상 똑같은 것을 보고도 희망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소망을 가지고 생각하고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왜? 네. 우리 천국 소망이 있고 죽음을 이긴 담대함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뭐, 뭐 꿀릴 게 없는 거예요. 언젠가 티비를 보니까 그 양봉하는 사람들이 나오더라고요. 요즘 그런 거 취재 많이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집 떠나서 몇 달 이렇게 숲에서 텐트 치고 살고 뭐 트럭에 살고 하면서 이제 양봉을 하니까 그 사람이 이렇게 취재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텐트 안에도 비춰보고 하니까 뭐 옷가지 몇 개, 남비 몇 개, 뭐 <laughs> 몇 개 이렇게 있어요. 살림살이가 당연히 별로 없죠. 텐트니까 한두 달 사는 거니까. 취재하는 사람이 물어요. 그 사람이 아, 이렇게 살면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 사람이 뭐라고 말합니까? 뭐 여긴 집이 아닌데요 뭐 그러더라고요. 아, 느낌 있어요? 아, 여긴 집이 아닌데요 뭐. 자기 집 따로 있는 거, 좋은 집이 있는, 근사한 집이 있는 거예요. 근데 양봉하느라 잠시 몇 달 나와 있는데 뭐 텐트 치고 좀 불편하면 어떠나 이거지. 오히려 좋다, 이거 낭만도 있고 별도 보고 뭐. 여러분, 오늘 야곱이 내 인생이 나그네 길이라고 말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도 영원한 집, 아름다운 집, 최고급 맨션이 하늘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잠시 이 땅에서 텐트 치고 우리가 나그네처럼 소풍난 것처럼 사는 것뿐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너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세상 부귀영화, 성공 출세, 어떤 물적인 만족, 누구 부러워하면서 그런 걸로 조급해하거나 비교하거나 낙심하지 말아라 그 말이죠. 만약 그렇게 살면 설 맞을 때마다 우리는 불행해질 거예요. 여러분 아까 말했잖아요. 인생은 때로 불편하고 힘들더라도 재미로 사는 거예요. 아까 말했잖아요. 일부러 재미로 뭐 캠핑 가요. 아, 집이 편하지 그 텐트가 편해요? 근데 왜 가는 거예요? 재미로 가는 거예요. 뭐 요거 차박도 하더라고, 차박. 여러분 차에서 자봤어요? 저는 옛날에 뉴질랜드에서 잠깐 자봤는데 엄청 불편해요. <laughs> 뉴질랜드 있다가 이제 잠시 이제 한국에 오기 전에 뭐 여행 삼아 차 한 대로 이제 내 식구가 돌아다니면서 뭐 이제 차에서 잠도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뿌시뿌시가 옆에 화장실 가서 닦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 나는 못하겠더라고. 너무 불편해서 차 안에서 하는 게. 막 좁고 막 한. 아, 근데 왜 차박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재미로 하는 거예요, 재미로. 그 사람들 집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으니까 재미로 하죠. 만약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집이 없는데 평생 텐트 살고 차에 살면 누가 그걸 행복하다고 하겠어요. 근데 자기는 집이 있어. 좋은 집이 있어. 그러니까 재미로 텐트 치고 살고 차박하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 좋은 집이 있다고요. 근사한 집이 있다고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므로 이 땅에 살면서 짧은 인생길 더 감사하고 행복해 즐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좋은 집이 있는데 뭐 그냥 아둥바둥 살다가 노년에 야곱이 깨달은 지혜가 이겁니다. 아, 인생은 나그네 길이야. 설날을 맞아 여러분, 아유, 또 한 살 더 먹었구나 우려하지 마시고, 내가 나이를 먹은 게 아니라 뭘 먹었다? 지혜를 먹은 거야. 난 나이를 먹은 게 아니라 은혜를 먹었어. 야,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동안 다 이게 은혜지. 그리고 나는 소망이 있어. 소망을 먹는 명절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에도 돌아보면 모든 게 은혜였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벌써 포기하고 쓰러지고 다시 걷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걸 깨닫지 못하고 때로 우리는 더 욕심을 내고 더 낙심하고 하는 이런 어리석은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나이 한 살 더 먹은 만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살 먹는 것이 지혜가 되고 이제 올해는 나이값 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나이 먹는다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이 짧은 인생 동안 항상 소망의 말, 긍정의 말, 축복의 말, 감사의 말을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누구와 비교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게 하시고 또 때로 인생 살면서 몸이 아파 불편하고 때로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 마치 텐트 치며 야영하듯이 차박하며 즐기듯이 그런 낙천적인 마음으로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후회 없는 인생, 아쉬움 없는 인생, 복된 인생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설명절을 맞아 설명절을 저희들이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명절을 맞아 좀 쉬기도 하고 또 가족 간의 만남도 가지고 또 다시 한번 새해를 내다보며 결심도 하고 하나님 이런 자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명절을 맞아 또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며 하나님.